집에서 캠핑 음식 완벽 구현, 튀김 플러스 찜까지? 항아리화로 윤식당 출연 상품인 윤식당 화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95와 330 겸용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겠죠? 재질이나 크기 등 상세 스펙은 상품 설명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디자인이 아기자기하면서도 실용적이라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출시 연도와 제조국 등의 정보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기 좋겠어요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리뷰도 긍정적이어서 기대가 되네요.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통돌이 오븐, 회전 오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020년에 출시된 모델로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특히 자동 회전 기능이 있어서 삼겹살이나 다양한 고기를 균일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. 투명창이 있어 내부 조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브러쉬 12종이 포함되어 있어 청소도 편리하고 에어프라이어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건강한 요리도 가능합니다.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소비 전력과 에너지 효율 등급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하셔야 합니다. AS는 010-7318-9522로 문의하면 된답니다. 이 제품으로 맛있는 바비큐를 즐겨보세요. 이 제품은 자이글 원큐 에어프라이어입니다. 이 제품은 원터치로 자동회전하며 구이, 튀김, 찜, 볶음 요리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멀티 쿠커입니다. 정격 전압은 220V의 소비 전력은 1300W로 에너지 효율 등급은 해당 없지만 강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. 크기는 가로 38.5cm, 세로 35.3cm, 높이 34.7cm로 제법 큽니다. 자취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온도가 최대 250도까지 올라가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주방에 두기에도 좋습니다. 제품 이상 시에는 공정거래위원회 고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 보상받을 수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기능과 편리함 덕분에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